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옆동네 유씨입니다. 자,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coughs> 아, 그치. 제가 라이더치를 리뷰하면서 느낀 건데요. 제 얼굴이 비치더라고요. 근데 제 얼굴 비치면 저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인 사람들도 내 특허 있을 테고, 근데 그 사람이 제 영상 볼 거란 보장 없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제가 마스크를 쓰고 할 거예요. 근데 마스크 때문에 그 말이 좀 울리면서 전달될 수가 있는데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리뷰할, 리뷰할 제품은요. 야, 씨. 화면 안 잡히네. <laughs> 어떡하지? 오, 이렇게 디엑스 비욘드를 들고 왔는데 너무 커서 다카이! 너무 커서 화면에 안 잡히는, 화면에 안 잡히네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좀 크네요. 박스 까면 그래도 좀 작아지긴 한데, 제가 이렇게 디엑스 비욘드라이버를 오늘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거치대는 냅두고 일단은 박스 디자인부터 살펴보자면 뭐 이렇게 된 거지? 가면라이더 워즈니 헨신 디럭스 비욘드라이버라고 적혀져 있고요. 이쪽에는 헤이세이 이십 주년을 나타내는 라이더 킥스, 가면라이더 킥스라는 로고가 붙어있고, 옆면에는 가면라이더 워즈와 비욘드라이버, 그리고 윗면에는 보통 다 똑같아요. 라이더치들은 다 똑같이 이렇게 연동할 수 있다. 그리고 워즈 라이, 비욘드라이버 워즈 라이더치, 그리고 설명서가 동봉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워즈 라이더치, 뒤쪽에는 간단하게 어떻게, 아, 이거 나와있구나. 어떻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와있고, 이쪽에는 다른 미라이더치와 연동해보자, 그리고 이쪽에는 라이더치와 연동해보자 까지, 까지 표지에서 얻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까고 와야 되겠어요. 박스가 <laughs> 너무 커. 일단 박, 자, 일단 박스를 까면요, 이렇게 벨트끈과 벨트끈 조인트, 그리고 워즈 미라이더치, 그리고 이쪽에 비욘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오늘 차보진 않을 거기 때문에 비욘드라이버와 워즈 라이더치만 꺼내는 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박스를 박스를 꺼낸 이렇게 워즈 미라이더치와 비욘드라이버가 하나씩 동봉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벨트끈과 조인트를 앞서 말씀드렸듯이 피-, 지금은 필요 없으므로 꺼내지 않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워즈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그려져 있는 미라이더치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은 열려요. 그냥 이렇게 그냥 열리고요. 이쪽이 고정 조인트, 조인트로 인해서 이쪽이 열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워즈의 안쪽에 있는 얼굴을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일단은 안쪽의 얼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바깥쪽의 얼굴이랑 대칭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이머 드라이버랑 비슷한 원리예요. 이쪽에 투영이 되면 이쪽에 <clears throat> 거울로 반사돼가지고 이쪽에 나타난다. 대충 이런 원리고요. 일단 제가 절연지는 뺀 상태니까 바로 음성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나 하이톤으로 워즈라고 하는 목소리가 꽤나 호불호가 많이 갈렸죠. 처음에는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렸다고 하는 제품인데, 그리고 이걸 누르, 누르고 하면 이렇게 열립니다. 연 상태에서 소리가 참 찰집니다 이거. 라고 말하는 워즈 미라이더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비욘드라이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비욘드라이버는 이쪽에 고정핀, 그리고 이 파란색이 눌리면서 나오는 이렇게 이쪽 미라이더치나 라이더치를 장착했을 때 나오는 돌기, 그리고 이쪽 딱 투영했을 때 투영이 되는 이쪽 버튼하고, 아 그치, 이쪽 버튼 처음, 처음에 눌, 눌린, 눌리는 줄 알았는데 안 눌리더라고요. 미라이더치 세우고 저거 세우니까 설마 눌리나? 이지랄 개지랄 했죠. 어쨌든 이렇게 제 성과 사생활이 다 공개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떡하지? 그냥 해? 그냥 하자. 안 죽어. 이렇게 일단 워즈 미라이더치를 한번 같이 작동시켜서 놀아, 놀아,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비욘드라이버 라고 꽤나 하이톤으로 말하네요. 그리고 이건 진짜 언제 들어줬네요. 대단한 시대 미래 가면라이더 워즈 워즈. 그리고 한 번 더 레버를 당기면 비욘드 갓 타임이라고 하면서 타임 익스플로전을 날리는 워즈의 워즈 비욘드 라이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빼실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빼실 수가 있고요. 자, 일단 미라이더치로의 일은 여기서 끝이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디케이드 라이더 끼면 어떻게 돼요? 안 들어가요. 이게 이쪽 면이랑 이쪽 면이랑도 결리고 이쪽 면 때문에 아예 디케이드 라이더치는 수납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카부토 라이더치. 자, 이렇게 핀이 눌리면서 할 수도 있고요. 일단 미라이더치와 라이더치의 다른 점을 보신다면 이렇게 라이더치는 이렇게 돌리지만 얘는 이쪽을 눌러서 이렇게 빼야 된다라는 다른 점이 있고요. 뒷면을 보시면 이쪽 이쪽이 움푹 파여 있고 이쪽은 안 파여 있는 모습으로, 그래서 이쪽만 누르면 이렇게 되고 두 개 같이 누르면 라고 하고요. 제 예상에는 워즈의 강화폼이 긴가폼이 나오잖아요. 이건 이건 것 같습니다. 미라이더치로도 이 음성을 확-, 확인해 볼 수가 없는데요. 거꾸로 돌리면 라이더치 음성이 나옵니다. 네, 아, 긴가 라이더, 긴가 미라이더치가 이쪽이 눌리면서 액션이라는 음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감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건 다 소개해드렸고요. 아슬아슬하게 십 분을 못 넘기긴 했지만 뭐 딱히 상관없겠죠. 이렇게 오늘 감-, 디엑스 변신벨트 미라이더, 미라이, 뭐였지? 비욘드라이버 워즈의 미라이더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누르시던가 말던가. <laughs> 딱히 상관도 안 해요. <laughs> 스트레스 풀려가는 거라. <laughs> 욕도 막뺀, 막뺀이죠 그거예요. 어차피 수익 창출도 안 할 거고 뭐 이걸 본업으로 삼을 생각도 없고 그냥 뭐 심심해서 심심해서 뒤지기 전에 흑역사 하나씩 만들자 뭐 이 생각을 하는 건데 뭐 딱히 생각 없겠죠 뭐. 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신 분, 분들은 뭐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좋아요 구독 바라지도 않아. 그 댓글만 다, 댓글만 남, 남겨줘. 아, 그러면 아닙니다. 그러면 아닌데. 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